음, 현재 들어간 거구나.
안 뜨죠? 예, 예, 이상 없네.
예. 가, 가만히, 지금 초기라, 이제, 이제 굴러가면은,
음. 아우, 사모님 제가 해드릴게요 해서 깨끗하게 해줬어요.
아, 그러셨구나. 이게 새 차부터 타, 타신 거죠?
그럼요. 진짜 처음부터 타가지고 여기까지 탄 거예요.
예. 그러니까 대부분, 그러니까 정이 많으셔.
그러니까 제가 어제 갑자기 갑자기 이제 폐차시켜야 된다 그래가지고.
삼 세대. <laughs> 이게 거의 초창기로 국내에 들어온 거라, 그 전에 이게 삼 세대인데 이 세대 있어요.
네.
이 세대는 저희가 정식 수입 안 했었거든요. 삼 세대부터. 예, 국내 정식 수입해가지고.
이 모델이 제일 인기가 있어요. 그죠? 예.
예, 많이 팔렸죠.
뒤에가 예뻐요. 지금 신차보다 나는 뒤에가 얘가 더 예쁜 것 같아요.
음.
또 견인이 있잖아요. 신청 좀 하려고.
안녕하세요. 우후후. 와, 그거 장난 아니야.